남성의 성기는 해면체로 됐다는 거, 그리고 혈액이 충만해야 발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게 뭐냐? 혈액이 자는 동안에 충분하게 들어가서 발기력을 최대치로 증가시키는 어, 훈련이기도 하고요. 또 그 해면체 내에 쌓여있는 혹시 있을지 모르는 그런 그 노폐물들을 청소하는 시간이기도 하고요. 또 그 해면체라는 조직 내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 공급을 위해서 혈액이 굉장히 충만하게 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이제 언제든지 어, 충혈이 되어서 어, 기능을 할 수 있게 해주는데, 이 렘수면에서 하루에 서너 번의 그런 그 충혈의 훈련을 하지 않으면 이게 점점 도태되어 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사시에 마치 우리가 그 군대에서 훈련을 지속적으로 해야 유사시에 어, 작전을 어, 문제없이 수행하는 것처럼 매일 밤 이 충혈이라고 하는, 렘수면에서 충혈이라고 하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해줘야만 유사시에 아, 제대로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뿐만이 아니고 어, 이 수면하는 동안에 어, 호르몬 분비가 된다고 알고 있잖아요. 깊은 수면에서 나온 호르몬, 렘수면에서 나온 호르몬, 요런 그 호르몬들의 상관성, 특히 남성 호르몬과 어, 발기와는 상당히 연관성이 있는데, 깊은 수면을 하지 못하면서 남성 호르몬이 제대로 분비가 되지 않는다. 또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제대로 안 되면서 어, 세포의 이 재생력을 떨어뜨린다. 이런 것들이 복합되면서 어, 남성의 성기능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요즘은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어, 그런 고민들이 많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어, 비뇨기과를 가서 뭐 기능 검사를 해봐도 별 문제는 없다고 하고, 그렇다면 어, 방법을 달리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요? 코를 고는데 무호흡이 있는데 어, 발기부전이 있고 성욕이 별로 생기지 않고 무기력하고, 그렇다면 가장 근본 수면을 개선해야 되고, 수면을 개선하려면 당연히 호흡을 개선하고, 그러면 정상적인 호흡과 수면은 내 몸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항상성이 다시 회복이 된다.